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6절부터 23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6절부터 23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09면입니다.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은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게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아멘.
가정의 달 5월 초하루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 다윗을 세워서 뜻을 다 이루겠다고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던 이 사도 바울이 제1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하여 설교를 합니다.
그 설교를 하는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과 제2대 왕 다윗을 비교하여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신지에 대한 뜻을 전하는데, 사울과 다윗은 각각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끌었다고 하는 거죠. 사울도 40년, 다윗도 40년 이스라엘 나라를 이끄는 리더 왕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9장을 보면 사울은 외모가 상당히 준수했고 그 용모가 뛰어났고 힘도 센 사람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하여 다윗은 체격도 왜소하고 뛰어난 면도 별로 없던 사람이고, 또 가정에서 마저도 다윗은 형제 가운데 아닐 거야 이랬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만나시고 내 마음에 든다. 그러니 내가 이 다윗을 통해서 뜻을 다 이룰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한 대로 다윗을 통하여 뜻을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가정의 달 5월 초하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복된 생활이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경 어디를 보더라도 사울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는 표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볼 때는. 오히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심을 후회했다. 후회했다. 하나님이 후회하겠습니까마는 왕으로 세웠던 자체를 기뻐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여기에 대해 다윗은 오늘 본문 22절을 보게 되면 22절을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입니다.
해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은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오늘 여러분 다윗과 같은 우리 신앙생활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생활, 내 생각도 내 표정도 내 생활도 내 일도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된다. 사실 남의 마음에 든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나도 그렇지만 남도 내 마음에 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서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 관계가 깨어져요. 관계가. 요즘 여러분 가정이 이혼을 하는 가정이 많다고 하잖아요. 왜 이혼을 할까요? 마음에 안 든다는 거잖아요. 마음에 안 맞다는 거잖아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마음만 딱 맞으면 이혼 안 해요. 이혼을 하나도 안 한다니까요. 뭐가 맞으니까요? 마음이 맞아요. 여러분 마음이 있지요.
네.
눈에 안 보이지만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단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을 향하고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런 삶이 돼야 한다는 거잖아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만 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쓰실 때 어떻게 하면 전쟁도 이기게 하십니다.
아멘.
물질도 풍부하게 하십니다.
아멘.
참 심지어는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물론 죄에 대한 징계를 하시지만 회개하니까 그래도 쓰시더라는 거죠.
아멘.
오늘 여러분 사울이 악령에 시달렸다 그래요. 네? 왜 악령에 시달렸을까요? 그 마음이 하나님과 합하지 않은 거잖아요. 자기 생각, 자기 마음대로 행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똑같은 하나님을 믿고 살아도 내 생각, 내 마음으로 사는 사람 속에는 악한 영이 틈탈 수가 있잖아요. 근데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살아야 되겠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되겠다.
아멘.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마음 먹으면 어찌 그 마음에 사단이 틈타겠습니까?
아멘.
마음을 정해버렸는데.
아멘.
마음을 안 정했을 때는 흔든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을 정해버리면 사단이 흔들 수가 없다는 거죠.
아멘.
네, 다윗은 항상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됐어요. 그래서 사울이 악신이 들어와가지고 막 행설수설하고 악을 막 말할 때에 다윗이 와가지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찬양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위대하신다. 막 찬양을 하니까 악한 영들이 힘을 못 쓰고 어떻게 해요? 비실비실 떠나가고 이 사울이 정상으로 해요. 정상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겠다는 사람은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생활이 되더라고요.
아멘. 아멘.
거기에 어떻게 해요? 악한 영은 떠나가고 우리 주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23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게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곧 예수라. 아멘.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을 이루셨는데 그 뜻이 뭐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아멘.
너무 놀랍고 신기하죠. 하나님의 마음에 맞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여 하나님이 길이 길이 기억하게 만들고 여러분 증거하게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는 국기에 보면 별이 하나 있습니다. 별이 있죠.
예.
그 별이 뭘 의미한다는 거예요?
다윗의 별.
다윗의 별이라. 곧 다윗의 별이지만 다윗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사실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멘.
우리에게 예수님만큼 중요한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예수님, 지금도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예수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제 다윗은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하여 뜻을 이루는 이런 역사를 하셨단 말이에요. 어떻게 했길래 그랬을까요? 첫째, 다윗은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맡겨준 일에 충성하는 자를 마음을 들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 일을 맡겼는데 충성하지 않고 적당히 눈치 봐가면서 눈눈치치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신 거예요. 그게 마음에 든다 말이에요.
아멘.
그냥 외모가 마음에 든다는 게 아니에요. 다윗이 어떻게 사는가를 보니까 다윗은요, 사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새의 집에 보내가지고 이새 아들들 가운데 내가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울 자가 있다 그래 보내가지고 이새의 집에 갔잖아요. 그 이새가 그 말을 듣고 아들들을 다 준비시킬 때 다윗은 아닐 거야. 너는 들에 가서 양이나 좀 치고 있어라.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지나고 지나고 다 지나고 없어요. 또 없냐? 아, 저 제끼놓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데리고 와라. 그 데리고 왔더니 하나님이 이 아들이다. 그래서 거기에 기름을 부었잖아요.
아멘.
왜 그랬을까요? 저 같으면 아마 만일 저희 가정에 사무엘이 와가지고 아버지한테 이렇게 해서 5남 2녀 7남매인데 제가 셋째잖아요. 셋째를 너는 양이나 치고 있으라 그러면 양도 안 치고 다른 데 갔을 거예요.
응? 왜 그러냐? 다윗은 그렇잖아요. 성경에 보면 한마디도 다윗이 불평불만하지 않고 그대로 가서 아버지 양을 치는 거예요. 곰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 곰이 양을 물고 갈 때에 목숨을 내놓고 곰과 싸워서 그 양을 구원해.
아멘.
사자가 와서 그 양을 움켜가려고 할 때 목숨을 걸고 사자와 싸워서 그 양을 구원해내.
아멘.
이렇게 충성하는 이런 다윗을 보고 하나님이 마음에 든다.
아멘.
내 마음을 맞는구나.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생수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전도하는 이 면을 보면 하나님이 마음에 든다.
아멘.
마음에 들면 하나님이 쓰신다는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가정의 달 5월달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쁜 마음 먹지 말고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다 그랬잖아요.
아멘.
사람은 외모를 취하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 개인적으로 어디 요령을 부리지 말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안과 밖이 같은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맡기든지 충성하고 충성할 때에 하나님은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서 다윗처럼 쓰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충성했다. 두 번째로 다윗은 너그러운 남을 용서하는 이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이 점을 마음에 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참 다윗은 장인 어른인 사울 왕이 죽이려고 군사를 보내고 창을 던지고 활을 쏘고 얼마나 시달렸습니까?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자를 내가 어떻게 하리야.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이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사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또 아들 압살롬이 세상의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그 음모를 꾸미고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악한 자를 심판할 때 다윗이 목을 놓아 웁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대신 죽었으면 좋겠도다 하잖아요. 여러분, 참 이 다윗을 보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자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예, 어떤 사람은 죽어도 용서를 못하겠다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용서 안 할 거야. 용서 안 할 거야. 용서 안 하면 자기만 손해요. 자기만 손해. 자기가 잘못한 건 아니지만 그냥 잘못한 것도 아니면서 내가 상처 입고 내가 당한 것이지만 용서를 해버리면 거기에 복을 받는 자리가 되지만 용서를 안 할 때 어떻게 되죠?
아멘.
항상 그게 짐이었지. 그게 상처야. 여러분, 하나님의 용서는 잊어버린 것입니다.
아멘.
상관하지 않는 것이에요.
아멘.
그리고 새로운 것을 보면서 나가는 거잖아요.
아멘.
다윗은 그럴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바로 이런 점을 하나님이 보시고 내 마음에 든다라고 했던 거죠.
아멘.
세 번째, 다윗은 평생 동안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살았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멘.
전쟁을 나갈 때도 하나님 올라가야 됩니까? 안 올라가야 됩니까? 내가 저들을 내 손에 붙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그런 믿음 갖고 올라가잖아요. 아멘이시죠?
아멘.
여러분, 가정의 달 5월을 출발하면서 하나님보다 앞서지 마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일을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어제도 우리 이성웅 집사님이 목사님 예배, 그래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 예배를 드리러 가보니까 정말 알겠더라고. 뭘 알게 되냐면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복을 주겠다, 이런 마음을 알겠더라고.
아멘.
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다윗은 자기 마음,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선으로 세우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했던 주님처럼 다윗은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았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마음에 든다 그랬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앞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건 뭐냐면 어떤 일든지 멈춰서 이럴 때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이라면 이럴 때 무슨 말을 했을까? 이걸 생각하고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거예요.
아멘.
이럴 때 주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어떤 말을 했을까? 어떻게 조치했을까를 생각하고 여러분, 주님 같은 생각, 주님 같은 말을 하는 게 주님 뜻을 앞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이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마음에 들었더라. 뭘로 마음에 들렵니까, 여러분? 화장을 잘하면 마음에 들까요? 네? 막 그냥 머리를 지지고 볶고 그러면 마음에 들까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마음 속에 다윗처럼 내 뜻을 하나님의 뜻 아래 복종시키고, 예, 어떻게 나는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야 돼.
아멘.
하나님의 기쁨이 돼야 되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런 그 자세를 갖고 살 때 하나님 마음에 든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네 번째, 이 다윗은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사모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아멘.
이 다윗이 말이죠, 자기는 좋은 왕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집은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을 지려고 다윗은 그 마음이 가득하지. 여러분, 내 집보다 하나님의 집이 더 좋아야 된다고 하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요.
아멘.
누가 그렇다고요?
다윗.
여러분, 교회가 잘 되고 부흥돼야만 가정이 잘 되는 거예요.
아멘.
가정과 교회는 같이 있어요. 같이. 예, 틀림없어요. 여러분, 생수교회가 잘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잘 돼야 돼요.
잘 돼야 돼요. 그럼 잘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이 전도해야 되거든요. 생수교회 성도들은 전도하라 안 그래도 자연적으로 기도카드 내놓고 거기 전도할 사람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 이 사람에게 내 신앙을 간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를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알고 싶은 마음, 믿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해 주옵시고, 그 기도 카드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보시고 내 마음에 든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걸 이루신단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다윗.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어요. 야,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렸지 않냐? 너는 안 돼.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집을 지을 수 있는 준비를 다 하는 겁니다. 오늘날 금액으로 계산해 보면 아파트 뭐 100채인가 100동인가를 지을 수 있는 돈을 그렇게 준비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아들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짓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고 뜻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걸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 22절에 말씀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폐하는 사람도 있지만 들어서 쓰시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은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시리라 하시더니.
아멘.
하나님이 만난단 말이에요. 누구를 만나냐? 다윗을 만났던 하나님은 오늘 나와 여러분을 만난단 말이에요.
아멘.
내가 아무개 집사를 만나보니까, 아무개 장로를 만나보니까 내 마음에 든다.
아멘.
아멘을 왜 안 하십니까? 마음에 안 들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될 때에 5월 한 달 가정의 달 행복한 인생이 된단 말이에요.
아멘.
오늘 여러분 가정의 달 초하를 출발하면서 어떤 정신, 어떤 스피릿으로 우리가 출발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생활이 돼야 되겠다.
아멘.
하나님이 쓰신다 그랬으니까 나는 사단이 좋아하는 일을 하지 말고 하나님이 좋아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일을 나는 하면서 이 달을 살아야 되겠다.
아멘. 아멘.
그렇게 마음먹고 달려갈 때 여러분 이 한 달이 웃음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행복하다고 행복하다고 생수교회 성도들은 행복하다고 말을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이렇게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고 복을 주는데 행복하다 말 안 하십니까, 여러분? 말이 행복하다면 생활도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말대로 돼요, 말대로. 여러분 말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거에 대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마음에 든다 하십니까? 불평하고 투덜대는 사람들은 싫어요, 싫어요. 나도 인생 살아보니까요, 불평하고 투덜대면 싫더라고. 나에게 밥을 해주고 나를 도와주고 다 해주는 사람도 투덜대면 싫어요, 싫어요. 나는 뭘 제일 좋아하냐면 웃어준다. 웃어만 줘도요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나는 그걸 좋아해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랬잖아요. 제가 왜 결혼했냐 물어보면 웃음 때문에 결혼했다고. 웃어주는데요, 이야, 웃음의 그 파급이 너무 큰 거예요. 웃는 모습을 보는데 내 마음에 그냥 어둠이 다 없어지고 내가 같이 웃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사람과 함께 살면 웃고 살겠다. 그런데 살아보니까 그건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다윗이 마음에 맞다. 내 마음에 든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감사하고 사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고 했잖아요.
아멘.
5월 한 달 동안 여러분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를 애쓰고 힘쓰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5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가정의 달 5월 초하루 새벽을 여시고 우리를 만민의 기도하는 자리로 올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또한 우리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통하여 내 뜻을 다 이룰 것이라고 약속했던 말씀대로 다 이루셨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생수교회 성도들 다윗처럼 생각도 표정도 생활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루하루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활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들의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시지요? 기도가 다 이루어지는 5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하는 우리 귀한 집사님, 사랑하는 집사님, 주님 앞에 마음을 봉헌하여 올립니다. 이 시간 이 마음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올 한 달 구하는 것 다 응답되어지고 간구하는 게 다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증거하는 간증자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5월 달도 우리 일상생활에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앞에 감사의 봉헌하는 우리 권사님을 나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정에 필요한 것, 있어야 될 것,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마음을 주님께 올리는 사랑하는 분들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믿음대로 소원대로 이루어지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감사합니다. 가정의 달 5월 초하루 예배하고 출발하오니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생활로 복이 넘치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과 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의 역사해 주심이 가정의 달 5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생업과 이 생수교회 위에 함께 주시옵기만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